얘가 되게 불편해하고 있거든.
불편하죠, 당연히. 아, 형 같으면 안 불편하겠어요?
왔네. 안녕하세요.
정말 불편하네요.
이두윤 대표님이 근데 가장 지금 표정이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은 거예요, 도대체?
안 좋지 않은데? 너무 행복한데?
아, 갑자기?
뭐 언제 뭐 들어오세요? 누구 뭐 소개 없이 그냥 바로 앉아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죄송한데 이게 녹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뭐 그러니까 누가 뭐 이런 것도 안 하고요?
아, 했어요, 다 했어요.
네, 아까 다 했어. 한 번만 박수 쳐주세요.
예, 하나, 둘, 셋.
아니 그리고 들어오면 카메라가 여기 많잖아요.
예.
그러면 어디 여기 보고 하면 돼요. 뭐 그런
아,
아니, 그런 것도 없어요.
것도.
없어.
예.
본인 가운데 거 보면 돼요, 가운데 거. 가운데 거 보면 되니까.
아니, 그냥 보고 싶은 거 봐.
아,
내가 얘기를 했어.
네.
카메라 왜 이렇게 많냐?
이게 뭐 하는 거냐, 지금. 이게 이렇게까지 많을 필요가 있냐. 그냥 되게 이 형이 어떤 형이냐면 너무 옛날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막 이런 거 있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막 이런 거 있죠.
아, 이거
심형래 선생님이라고 보면 돼. 그리고 막 유튜브인데 방송하다가 죄송합니다. 막 이런 거 있잖아.
심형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질문.
뭘 죄송합니다, 야.
<coughs>
아니, 뭘, 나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이, 거 있잖아.
심형래 선생님 레전드죠.
말도 안 되는 거.
오프닝이 세게 시작하면 귀에 피가 날 것 같아요.
아, 예.
여기서 와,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일단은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는데 여러 캐릭터를 좀 활용하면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드디어 제 소개를 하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C 19기 공채 개그우먼 현정이라고 합니다. 저는요, 애기 연기, 친구들 안녕, 체리 언니예요. 농염한 아줌마 연기. 어머, 이게 누구야. 현수 아니네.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아, 좋다, 좋다. 카리스마 넘치는 상여자 형제.
뭐?
야, 왕자님들 <laughs> 좀 가만히 계세요. 좀 하잖아요. 내 소개하잖아요.
아, 저 가만히 있어.
네네.
너무, 너무 부끄러워요.
또 카리스마 넘치는 상여자 연기. 야, 우리 왕자님도 아주 귀엽네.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연기도 가능하고요. 춤, 노래, MC까지 싹 다 가능한 만능 재주꾼 현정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왜 그래?
제발 좀요. 만약에 저를 섭외하고 싶다 하시면 인스타그램으로 DM, DM, follow, follow, follow me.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인가요?
아, 진짜. 아, 진짜 최고의 자기소개 아닙니까?
아, 여기까지인가요? 아, 이제 끝난 거 아닌가요, 이제?
아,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본인이 왜?
부끄러워요. 저희 도윤 선배님이 본인이 하는 것도 부끄러워하는데 남이 뭘 하는 것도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는 괜찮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얼마든지 안녕하세요.
하지 마! 나 이런 걸 진짜 못.
Yes, baby. 막 all yeah. 막 이러고 난 괜찮아요. 근데 본인이 막 이러니까.
아, 이거 팬인가 봐. 엄청, 엄청 좋아해.
여기 팬이 많아.
엄청 좋아하네.
지금 기대한 사람이 많아요, 여기.
아, 이거 미치겠다. 아니, 가만히 좀 계세요.
선배님 팬 서비스 해줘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엉덩이로 사인해줄까요?
아, 됐어! 아니, 무슨 엉덩이로 사인을 해줘.
구독자 14만 명 정도 되는 숏플레이 주인공이잖아요.
아, 네, 숏플레이.
아, 네.
근데 여기 이제 구독자 오늘 기준으로 한 250명인데 여기 왜 나오셨습니까?
네네네. 아, 그냥 선배님 불러서 나와. <laughs> 제가 또 겸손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전화상인데도 영상통화인데도 늘 오면 예 선배님, 예 무슨 일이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아 예.
야, 너 옷이 너무 짧다. 이거 너무 이게 등허리가 보이잖아.
선배님 요즘 트렌드에 바지 좀 크게 입고 여러분 보여줘.
아니, 너무 보여. 아니, 너무 보이잖아.
아니 보여줘.
옆에서 너무 보여서 그래. 얼마 전에 같이 촬영하는데 의상을 약간 좀 이렇게 과감하게 입은 거야.
예.
<laughs> 어디를 그러면 모르겠다 그랬더니 현정이가 선배님 보세요, 즐기세요 막 그러는 거야. 하고
제가 좀 생각보다 베이글이거든요. 나올 때 나오고 이제 또 이렇게 나올 때 나와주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좀 담아주세요. 잘 담아주세요, 선생님. 예. 이렇게 라인 S 라인.
야, 너 되게 충격받는다?
예. 왜요?
너무 공익적으로 나가. 다 편집이야 이거.
아 그래요?
S 이런 거 다 편집이야.
아니요, 그런 건 오늘 편집하지 않습니다.
공익이야 공익. 어?
아, 공익하지 않습니다. 이번 건. 이번 편은 공익하지 않습니다. 한 번만 박수 쳐주세요.
예, 하나 둘 셋.
공채 개그맨으로 좀 시작을 해가지고 유튜브 채널도 만들고 MC, 뭐 라이브, 커머스 등 다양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우여곡절이 좀 많았을 것 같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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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보여주는 거랑 좀 다르니까 인생은.
네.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 인생을 좀 요걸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
근데 태어났을 때는 딱히 기억이 안 나서 초등학교 때부터 해도 될까요?
아, 알았어요. 예, 괜찮아요. 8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근데 현정아, 이거 빨리 언제 끝나?
아니, 나이가 많다 보니까 하필 8살부터 하라고 하니까.
다음 장으로 해. 다음 장으로 해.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제가 38살이에요.
이거는
아니 다음 장으로 해.
그러니까 제 그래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솔직히 8살부터 초등학교까지는 그냥 이렇게 평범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네, 튀지 않고 그냥 잔잔한 파도였던 것 같아요.
아, 튀지 않고
그래서 이제 중학교 때는 춤을 췄어요.
갑자기 올라가.
춤. 가수 준비한다고.
조용하던 사람이 갑자기 중학교 때 춤을 췄다고요? 무슨 가수?
어느 순간.
아이돌?
갑자기 끼가 온 거지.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 제가 핑클한테 한참 빠져있는데 아 너무 멋있다.
오.
저렇게 이렇게 모든 이에게 사랑받는 연예인이 되고 싶다.
아이돌.
그러니까 삶에 이제 활력소가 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꿈이 생긴 거죠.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때 춤추다가 다리를 좀 다쳐요. 그래서 접어요.
아 windmill 하셨어요? Windmill? 아니 무슨 춤을 추다가 어떻게 다리를 다쳐요?
뭔가 이제 잘 꺾이고 이러니까 제가 근데 진짜 유연해.
아.
한번 보여드려도 돼요? 진짜 유연하거든요.
아 찢어져 바지.
제가 아, 찢어져요. 예. 그리고 진짜 유연하거든요. 제가.
오, 야.
대박. 근데 이렇게 찢다 찢다 보니까 잘못 찢어서 너무 뒤집어서 찢어져서 <laughs> 부상을 당했어요.
큰 부상을 당했구나.
춤을 췄고 고등학교 때 이제 연기자로 갑니다.
살짝 올라갔는데요?
아.
예, 살짝 올라가서 조금 올라갔어요.
네. 연기 잘하시잖아.
고등학교 졸업하고 20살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상황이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회사 취직을 합니다.
아.
너무 이제 힘드니까 나중에 여기가 아픈 거예요.
화병 났구나, 화병 났구나.
화병 난 거야. 근데 엄마가 그때 현정아 MBC 아카데미에서 21살 때 MBC 아카데미에서 이순재 선생님이 TV로 아카데미 모집합니다 라고 하더라.
아.
이러면서 엄마가 회사를 그만두고 엄마가 돈을 대어줄 테니 서울로 가라.
아.
야,
아, 눈물 나.
닭살 돋았어.
엄마가? 소름 돋아, 소름 돋아.
네. 소름 돋았어.
약간 좀 눈시울이,
네. 꿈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가라 해가지고 엄마가 그때 이제 오디션 봐서 합격되고 그리고 이제 개강식 날 엄마랑 같이 막 이모랑 해서 이제 20살 때 아카데미 간 거예요.
아.
보조 출연을 해서 현장 경험을 하게 해준다던가 그리고 대사 한마디 있는 거를 해준다던가 드라마.
아. 드라마 이런데. 아.
그러면서 공연을 시작합니다.
네.
근데 무대에 섰는데 사람들이 웃긴 게 재밌는 거예요.
재밌죠.
그리고 연기하는 거 똑같네?
네.
해가지고 이게 쭉 갑니다. 27살 때 드디어 MBC 공채가 됩니다.
네.
드디어.
그리고 신상도 받아요. 헉, 어머어머 좋다 좋다 하는데 갑자기 폐지가 됩니다.
맞아.
행사 이제 막 해요. 그냥 또 행사도 하고. 저 때가 신상까지 받았는데 행사를 돌잔치 행사를 3만 원 받고도 가고 다 갔어요.
아, 요거는 이도윤 대표도 얘기했어요. 3만 원 받고도 가고.
맞아요. 네, 맞아요.
부르면 다 가요.
응.
그런데 지금은 그 3만 원짜리가 지금 100만 원짜리가 됐어요.
맞아요.
아.
왜냐하면 그때가 경험이 되고 실력이 됐더니 그러다가 이제 전화 한 통이 옵니다.
맞아요.
이제 뭐 박승대 사장님이 제2의 개그 프로를 만들어서 옛날에 그 뜨거웠던 열정을 만들겠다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응. 됐다. 정말. <laughs> 네.
근데 그때 이제 MC로 활동을 하면서 돈을 좀 괜찮게 벌고 있었거든요.
네, 네.
대웅 오빠랑. 근데 이게 또 그래요.
아,
돈은 또 버는데 마음이 허하거든요.
네.
그래, 그럼 인지도 한번 살려보자. 다 적고 들어갑니다. 합숙을 시작해요. 1년 동안 반지하에서 먼지를 머금고.
맞아, 맞아.
그러다가 이제 스마일킹이 두둥 없어집니다.
네, 갑자기.
다시 백수로 떨어져요. 욕 좀 해도 돼요.
맞아.
씨발! 이렇게 되는 거죠. 오! 무슨 씨 폐지를 두 번이나 이런 씨!
와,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저 때 백수에서 조금 중간으로 올라갔던 게 유튜브를 그러면은 대웅 오빠, 환석이, 치호, 저 이렇게가 그 스마일킹의 면접자들이랑 코너를 했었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이 넷이서 그래도 짠 그 이제 팀 맞춰왔던 그 호흡이 있으니까 요걸로 유튜브를 가져가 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갑자기 안 될 줄 알았는데 수익 창출이 좀 빨리 났어요.
네. 어, 아,
저걸로 이제 수익이 나니까 또이또이 가져갈 이제 월급이 생기고 광고가 들어오더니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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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다 좋다.
아, 어,
그리고 딴 데서 섭외가 들어오고 그러더만 이제 숏플레이 되면서 정점을 치면서
아,
네, 이제 확 올라갔죠.
확 올라가면서 이제 제 몸값도 어느 정도 올라가고 이렇게 된 거죠. 지금의 제가 제일 행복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굉장히, 예, 굉장히, 예, 이게 근데 저는 스토리를 알잖아요.
아, 지금 가장,
지금은 이렇게 밝고 웃으면서 얘기해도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아, 이제 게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두 분이 어쨌든 연기 하시는 분들이니까 두 분이 몸으로 말이에요.
네. 네, 네. 연기 대결인가요?
네, 연기들이 제가 맞추겠습니다.
아, 근데, 아, 벌칙.
그럼 벌칙을 정하죠. 제일 싫어하는 걸 하면 되겠네요. 무반주 30초 댄스.
아, 못합니다.
이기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요.
아니, 이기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나 너무 싫어요, 진짜.
이기면 되잖아.
아, 나 못해, 이런 거. 아, 나 안 하죠. 아, 나 누가 코미디 생활 좀 안 해.
왜? 이런 게 나는 너무 잘할 수가 있는데.
이런 거 안 못한다고. 이런 걸 못해. 제일 싫어하는 코미디 이런 거.
나는 너무 잘할 수가 있는데.
아, 싫어요. 못해요.
자, 내가 이제 졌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
현정이가 싫어하는 게 뭐가 있지?
근데 다 잘해요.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잘 불러, 춤도 잘 춰.
야, 현정아, 그럼 뭐 할까?
다재다능한 배우.
뭐 시킬까? 그러면
아, 엉덩이를 섹시하게 이름 쓰기.
섹시하게 엉덩이로 이름 쓰기.
네, 끝나고 요거 책상 빼고.
내가 볼 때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현정이한테.
근데 이제 또 내는 사람과 맞춘 사람의 호흡이 중요합니다.
아, 그죠.
예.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잘하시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저도 듣고 싶습니다.
<laughs> 아, 네.
무반주 30초 춤추는 거.
다시는 코미디언을 섭외하지 않겠습니다.
분노.
오!
귀여움. 큐티. 부끄러움.
<laughs> 야, 이걸 모른다고?
묻지 말고 맞춰요!
첫 만남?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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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화났어.
<laughs>
어쩌라고.
진짜 야, 이거는 맞추는 사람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답답해.
어?
제발 부탁해. 속 터져.
와, 진짜 이걸 몰라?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데?
어우, 열받아.
야, 진짜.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아,
억울해까지.
두 문제 맞췄어, 두 문제.
와.
진짜 분노할 뻔했잖아요.
나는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이 형이 웃긴 게 뭐냐면, 화났어. 기분 나빠. 막 이렇게 그냥 단어를 얘기해, 단어를. 형 진짜 최선 다해야 돼, 진짜. 웃기려고 하지 마. 저 옛날에 또 연기 강사도 했던 때문에.
알았어요. 하세요, 그냥. 진짜 지워 죽겠어.
멋져?
뭐, 날씨 좋다.
아, 날씨 좋아.
패스!
이거 어려운데? 머리 아파. 아, 고통스러워. 아, 생각 날까 말까. 오줌 마려워.
아니!
두통, 치통, 생리통엔 개보린.
개머리!
넘겨! 아유, 덕쳐!
매워!
아, 맵대 저게 어떻게 매워요?
뭐야? 아이스트로? 이게 뭐야?
아이, 패스! 넘겨! 어차피 못 맞출 것 같으니까 빨리. 빨리. 아, 이게 수원 옆에인데. 동탄 임마! 동탄. 회안을 어떻게 설명해, 회안을! 야! 이걸 어떻게 설명해!
올라레, 아, 올라레, 올라레, 올라레.
이걸 어떻게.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 이거를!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좀 이제 질문. 아니 우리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기가 빠지네.
약간 기뻐지신 것 같은데요? 네, 약간 한숨 쉬는 거 처음 보는데?
아, 이거
저는 진행이 너무 매끄러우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저한테
<laughs> 나 여기 있네.
게스트의 얼굴을 보고 한숨 쉬는 사람 처음 봤어, 나는.
입을.
<laughs> 나자랑42다에서 마지막에 테마곡, 본인만의 테마곡을 하나 소개해달라고 하는데
네. 저는 청춘을 돌려다오라는 노래가 있어요. 청춘을 돌려다오 이 노래가 있는데 조금 내가 20대 때 더 열심히 살았으면 지금 30대 때 조금 더 자리를 잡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30대 38을 정말 열심히 보내면 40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그 청춘, 지금 주어진 청춘에 열심히 살자라는 의미로 청춘을 돌려다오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불러줄 수 있어요?
자, 흥을 좀 내주시고요. 1, 2, 3, 4. 청춘을 돌려다오 내 청춘을 돌려다오. 지금부터 댓글 이벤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템 2개를 선물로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은 이거는 통증 완화 자석 패치라고 파스 냄새 나거나 뭐 그런 거 붙이시기 싫어하시는 분들 이제 영구 자석이거든요. 해서 패치만 발라서 계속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케이벨리 제품이라는 건데 이게 화이트닝 세럼인데 샘플을 드릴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의 뽀샤시한 피부 관리하시라고 요렇게 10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또 넉넉하게 5개가 들어져 있어서 한참 쓰실 수가 있어요.
50개, 50개.
50개네, 50개.
50개예요.
이게 한 사람한테 주는 거네.
그렇죠. 이렇게 한 세트 가는 거죠.
네, 이렇게.
많이 가네요.
그리고 이제 사인을 해드릴 건데 버릴 사람은 버리시고 갖고 싶으신 분들은 가지면 되는데 웬만하면 좀 가지세요.
본인 마지막 질문 있어요?
없어요.
그치요?
예, 그냥 끝났으면 좋겠어요.
네.
훌라훌라.
30초 시간 주세요. 하이, 큐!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모르겠어요.
똑바로 쳐!
됐나요?
아니요.
아니, 어떻게 나 춤을 모르겠어.
15초밖에 안 됐어.
아, 야, 깜짝아, 네가 와서 시작을.
다시. 빨리 쳐!
거기서 거기서 내가 잡을게.